외국인분들도 많고 관광지가 조금 인프라가 잘 돼 있는데 설마 과연 시장에서.
한동안 잠잠했던 광장시장 바가지 논란, 요즘 다시 시끌시끌하죠? 그래서 직접 가봤습니다. 우선 논란의 최근 영상 먼저 보시죠.
분식을 파는 곳에 가서 큰 순대를 시켰어요. 근데 순대가 가격표엔 분명히 8,000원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10,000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써있는 큰 순대는 뭐예요? 이게 큰 순대야. 근데 왜 이건 10,000원이에요? 여기 8,000원 써있는데? 고기랑 섞었잖아, 내가 다 알고. 아니, 여기는 8,000원 써있어가지고. 써있잖아. 고기랑 섞으면은 응. 뭐 섞어달라고 했어, 이거?
이 논란이 사실인지, 그리고 지금도 관광객 상대로 이상한 판매가 있는지 직접 확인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광장시장 물가와 가성비로 괜찮다는 창동시장을 비교해봤습니다. 과연 차이는 얼마나 날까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도 아직 바가지를 할지 한번 가볼게요. 광장시장 진짜 처음 와보는데?
저는 을지로 4가역에서 내려서 아피아 상가길로 들어왔는데 골목이 조금 꽤 복잡합니다. 청계천 쪽 총각네 붕어빵 근처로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논란이 있었던 것 치곤 제가 예상했던 만큼 관광객이 적진 않았습니다. 여기서 좀 웃겼던 게 구경하면서 걷다가 육회비빔밥집이 보이길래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비빔밥 먹고.
근데 이모님이 갑자기 나오셔서 저를 외국인으로 아신 건지 말도 안 하고 손짓으로 이쪽으로 와라 이런 바디랭귀지를 하시는데 그게 너무 웃겼어요. 그래서 결국엔 육회집에 들어갔습니다.
예.
뭐 달라고 했어?
예, 육회, 예.
이렇게 비빔밥? 비빔밥?
네.
특으로?
네, 예.
오케이.
약간 저 그냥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그냥 애초에 외국분이신 걸로 아네. 일단 덤탱이는 씌이진 않았습니다. 그냥 육회 비빔밥 특으로 시켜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준비하고요. 냄새 체크 들어갔습니다. 초장을 뿌리고 섞어서 바로 첫입. 솔직히 큰 기대 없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첫입 먹는 순간 어? 이거 뭐지? 하고 계속 먹었습니다. 처음에 육회비빔밥 나왔을 때 일반적인 육회비빔밥이겠구나 했는데 오이와 상추, 당근 등 채소가 아삭아삭 입안을 깨우더라고요. 양념장은 달달하면서도 참기름 향이 은은하게 퍼져서 부담 없이 쭉 들어갔어요. 아, 특으로 시키길 잘했다 싶었습니다.
고마워요. 맛있게 먹었죠요?
예, very nice.
고마워요.
Yes.
잘 가요.
예.
바이바이.
아, 다시 생각해도 웃기네요.
외국인인 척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이렇게 카메라 찍고 있어서 그런가 바로 그냥 외국인인 걸로 알고 있더라고요.
2차전으로 어떤 걸 먹어야 하나 고민하다가
선생님 앉아도 되나요? 저 순대랑 잔치국수 돼요? 그렇게 해서 주세요.
최근 논란이 있던 순대를 파는 라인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논란이 있던 순대집은 아니었습니다.
순대는 그냥 정말 평범했어요. 잔치국수도 마찬가지로 제 입맛에 딱 무난한 국수 느낌이더라고요. 사장님이 자리를 만들기 위해 먼저 먹고 있는 손님을 옆으로 이동해달라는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TMI지만 캐리어가 계속 신경 쓰여서 솔직히 맛에 완전히 집중을 못한 것도 있는 것 같네요. 아무래도 육회비빔밥이 너무 맛있어서 기대치가 확 올라간 탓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여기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맛은 아니었습니다. 말 그대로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평범한 맛? 그래도 양만큼은 확실히 시장 스타일이더라고요. 적게 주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듬뿍 담아주셔서 이 부분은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일단 그 전에 저한테 뭐 바가지 씌우려는 건 없었던 것 같고 깔끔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광장시장에서 사람들이 가장 길게 줄 선다는 넷플릭스에 나온 그 가게를 직접 가봤습니다. 어디서 나온 촬영팀인지는 모르겠지만 촬영팀까지 있네요.
감사합니다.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개인적으로 많이 실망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나와서 그런지 광장시장에서도 대기줄이 가장 긴 곳인데 그래서 기대가 너무 컸던 건지 모르겠지만 제 기준으로는 냉동만두보다 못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주문한 게 유독 그랬던 거일 수도 있겠지만 만두는 속맛보다 피맛이 더 강하게 나서 속재료의 풍미를 제대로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물론 맛은 사람마다 호불호가 있으니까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한 꿀과 고소한 씨앗이 한 번에 터지는 맛 추천드립니다.
광장시장 세 군데를 들렸는데 바가지 하거나 이런 데는 없었습니다. 뭐 최근에 일어난 일들이 많으니까 뭐 시장 상인회에서 조치를 많이 취했나 봐요. 바가지를 씌우려든지 뭐 제가 먹었을 때 옆에 외국인들한테 뭔가 바가지를 씌우려는 모습은 없었습니다. 맛들은 그냥 평범 시장에서 먹을 수 있는 맛들인 것 같고, 한 세 곳 갔거든요. 밥 먹을 수 있는 곳을. 같은 김치를 쓰는 것 같더라고요. 다 중국산 김치 같은 느낌? 그런 게 조금 아쉬웠고, 육회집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육회집 맛있었고, 순대 팔고 이런 잔치국수 파는 데는 그냥 무난했고, 만두집이 진짜 유명한 것 같아가지고 서봤는데 개인적으로는 냉동만두보다 못한 느낌이 있었긴 했는데 만두는 평범했습니다. 왜 먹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마지막 후식 호떡. 그냥 비슷한 가게 있으면은 줄 많이 없는 데로 그냥 들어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맛은 평범했다. 바가지도 없었다. 아, 또 이틀차 광장시장 어제 안 가본 거 위주로 가보려고 합니다. 아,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일단 어제는 바가지 씌운 데는 없는데 오늘 한 번 더 가보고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안 가본 거 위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광장시장에서 찍는 게 그나마 부끄럽지가 않은 게 생각보다 외국인분들이 카메라를 들고 찍는 사람이 생각보다 너무 엄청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그냥 당당하게 들으면 잘 모르세요.
어제보다 사람이 더 많고 촬영팀이 또 있더라고요.
혹시 한 명 할까요? 아, 여기다 넣을까요?
시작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본의 아니게 저도 촬영을 했습니다.
저 순대 하나랑요, 잔치국수 하나 이렇게. 네네네, 찹쌀순대.
어제 먹어본 순대와 비교해보고 싶어서 다른 순대집으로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요, 없어요. 예. 이게 기본 순대인 거죠? 네.
비주얼은 전날 간 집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사실 기대하지 않고 들어갔는데 이날 먹은 순대집이 어제 먹은 순대집보다 더 맛있어서 놀랐어요.
맛있습니다.
순대는 한입 베어 물자마자 찹쌀의 찰기가 느껴졌고 잔치국수는 깊게 우려낸 육수 속에 후추의 알싸함까지 더해져서 이렇게 차이가 날 수가 있구나 하고 놀랐습니다. 만약 제 배가 너무 고파서였던 거일 수도 있지만 분명히 어제 먹은 집과 비교했을 때 맛의 층이 다르더라고요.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어제 먹은 만두집과 비교해보기 위해 칼만두를 먹으러 다른 만두집으로 왔습니다.
여기 앉아도 될까요?
칼만두에는 고기만두 하나, 김치만두 하나 이렇게 총 두 개만 들어가 있어서 구성 자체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오늘 먹은 어제보다 맛있는데?
거의 맛보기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국물이 시원해.
하지만 어제 3, 40분 줄 서서 먹었던 그 만두집과 비교하면 맛의 차이가 아주 크다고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국물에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어제처럼 만두피 맛이 강하게 올라오진 않았고 전체적으로 만두 맛은 무난했어요. 다만 국물은 깔끔하고 시원해서 전체적으로 조합이 괜찮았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디저트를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줄이 너무 길게 서 있는 걸 보고 망설였습니다. 사실 어제 기억이 있어 안 먹으려 했지만 맛을 제대로 알려드리려면 직접 먹어봐야 하니까 결국 줄을 섰습니다.
와, 진짜 줄 한 40분 기다린 것 같습니다. 제가 시킨 건 단팥 크림치즈랑 고구마 크림치즈, 피자 이렇게 해가지고 3개 시켰는데 피자 먼저 먹어볼게요. 피자 먼저. 약간 따뜻한 피자빵 먹는 느낌? 치즈가 들어가서 고소하고 맛있긴 하지만 그냥 무난합니다. 아, 40분까지 기다려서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피자는. 이게 단팥 크림치즈. 이런 맛이구나. 한 번 더 먹어볼게요. 단팥이랑 크림치즈랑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단팥이랑 크림이랑 안 어울립니다. 따로 놀아. 크림치즈 좋아하는데 뭔 맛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다 따로 놀아요. 차라리 슈크림이랑 섞지. 고구마 크림치즈. 고구마랑 크림치즈도 안 어울립니다. 아, 잠깐. 여긴 제가 봤을 때 기본이 맛있는 것 같아요. 기본. 크림치즈가 너무 안 어울려요. 아, 아까워. 먹고 싶지가 않아요. 이게 그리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고구마랑 크림치즈 넣었던 옆에 붕어빵에 피자가 있었는지 피자에 건더기가 씹히네. 아, 못 먹겠습니다. 저 웬만하면 원래 안 남기는데 패스. 식혜도 진짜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비락 식혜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바로 앞에 메가커피 있는데 메가커피나 먹을걸.
붕어빵은 전체적으로 아쉬웠습니다. 영상으로만 보던 자율주행 버스가 눈앞에 지나가는데 생각보다 훨씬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탑승하러 정류장에 왔습니다. 청계천에서 현재 자율주행 버스가 2대 운행 중입니다. 현장에서는 편하게 형, 동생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제가 탑승한 건 동생 차량이었는데 아직은 조종사가 직접 타서 보조 역할을 해줘야 한다고 하네요. 형 차량은 3개월 먼저 운행하면서 데이터를 많이 학습해서 대처 능력도 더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제가 탄 동생 차량은 앞차가 갑자기 끼어드는 상황에서는 아직 완벽하게 대응하지 못했어요. 참고로 이 자율주행 버스는 지금 무료로 탑승할 수 있고 내년 하반기부터는 유료로 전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1, 2일차 동안 다 가봤었는데 바가지로 느낄 만한 건 없었던 것 같고 맛은 그냥 평범하고요. 같은 메뉴만 놓고 봤을 때 가게마다 맛이 다 다르네요. 여러분들이 잘 골라서 가시면 될 것 같고 개선이 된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광장시장은 외국인 분들이 많으시네요. 확실히 제가 갔을 때 한 70%가 외국인 분들이시네요. 계속해서 논란에 휩싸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다른 곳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가성비가 좋다고 유명한 창동시장입니다.
네, 저는 지금 창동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과연 아직도 가성비일지 한번 확인해보죠.
창동시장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창동시장 안에 가성비 맛집이 몰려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가성비 좋은 곳들은 창동시장뿐 아니라 근처 창동역 사이에도 흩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창동시장만 가성비 시장이다 라고 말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었습니다. 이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고 영상 편하게 봐주세요. 지금 보시는 것은 창동시장에서 유명한 할머니 토스트입니다. 저는 햄치즈 토스트를 주문했습니다. 속이 꽉 차 있어서 그런지 크기가 작은 피자만큼 커서 놀랐습니다. 맛은 크게 기대 안 했는데 할머니 토스트는 재료를 듬뿍 넣고 중간중간 소스를 층층이 뿌려줘서 한 입 먹자마자 맛이 확 살아났습니다. 단단하게 눌러 구워진 바삭한 식감이랑 안쪽 재료의 촉촉함이 잘 어울려서 가격 대비 정말 만족스러운 토스트였어요. 할머니 토스트 옆 골목에 몽블랑이라는 빵집이 있는데요. 여기도 정말 가성비가 좋습니다. 웬만해선 10,000원 넘기기 힘들 정도로 가격이 착하더라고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빵 하나 챙겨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향원이라는 중국집인데요. 식당 내부는 촬영을 원치 않으셔서 가격표와 먹는 장면만 촬영했습니다. 저는 짜장면과 탕수육을 주문했습니다. 가격만 보고 짜장면이랑 탕수육은 솔직히 기대를 안 했습니다.
소스가 부어져서 나오는 건 아쉽지만
짜장면도 급식이나 군대에서 나오는 3분 짜장 느낌인 줄 알았는데 막상 먹어보니 웬걸? 진짜 중국집에서 먹는 그 맛이 나더라고요. 탕수육도 옛날식 바삭 쫀득한 맛이라 좋았고 단점이라면 처음부터 소스를 부어서 나온다는 점 정도? 이 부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짜장면 탕수육까지 해서 8,000원? 이건 그냥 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저는 재방문 의사 100%입니다.
가성비 미쳤습니다. 짜장면 맛도 그렇게 퀄리티가 떨어지는 맛이 아니고 저는 약간 학교에서 나오는 그런 분식 같은 맛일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 짜장면집에서 먹는 짜장면 맛입니다. 탕수육도 옛날 탕수육 느낌이긴 한데 약간 이제 소스는 묽어요. 그리고 찍먹파이신 분들은 뭐 사전에 말씀을 하시면 뭐 될 것 같긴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부먹입니다. 부먹. 저는 이 가격대에 나쁘지 않게 먹었습니다. 거의 지금 짜장면 하나 값에 탕수육까지 맛본 개념이어가지고 탕수육도 맨 처음에 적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게 있더라고요. 저는 진짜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요.
비둘기가 있더라고요. 비둘기 미쳤다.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걸어가면 조금 멉니다. 그거는 확실하게 생각해야 돼요. 한 30분 정도 걸립니다. 창동시장 쪽에서 확실히 걸어가시면은 멀다는 거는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죄송합니다. 창동시장에만 있는 것들은 아니고요. 창동역과 뭐 그 주변에 있는 것까지 포함해서 가성비로 찾아봤습니다. 저는 소화도 시킬 겸해서 걸어다니고 있는데 걸어다니시면 이게 왜 창동시장이냐 이러실 수는 있어요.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다음은 창동역 근처에 있는 분식과 김밥입니다. 가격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잔치국수 천호김밥을 먹었는데요. 국수는 일반 잔치국수보다 조금 밍밍하게 느껴졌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짭짤하게 먹는 편이라 그런 것 같고, 김밥도 그냥 기본 김밥 맛으로 특별한 특징은 없었지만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가성비 좋게 먹었습니다. 무엇보다 양이 꽤 많았고 잔치국수랑 김밥이 합쳐서 4,000원? 이 가격이면 가성비 하나는 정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창동 근처에서 먹어봤는데 창동 가성비 맞다고 생각합니다. 가성비 제일 좋고 광장시장이랑 많이 비교됩니다. 창동 쪽에 오시면은 뭐 이런 곳 말고도 다른 곳도 가성비 많은 것 같아요. 좀 찾아보면 있으시니까 창동 쪽에도 와서 많이 먹어보시면은 둘러보시고 많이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